자, 왼쪽에서 뒤로 혼자 서 있습니다. 앞에는 방한익이 서 있습니다. 코너로 줬고, 자, 다리 사이로 빼는 볼 그대로 슈팅! 자, 패스였군요. 그대로 슈팅! 들어갑니다! 전주매그의 선취점이고 본인이 직접 가지고 갑니다만 볼을 뺏겼습니다.
지금 역습 찬스입니다.
전주매그의 역습.
또.
황훈이 전달해주고 앞에서 그대로 슈팅! 다시 한번 들어갑니다. 자, 방한익이 뺏었죠.
지금도 또 찬스입니다.
골키퍼 1대1. 자, 골대를 맞춥니다. 다시 한번 김정남의 슈팅! 들어갑니다.
지금.
전주매그. 자, 오늘 두 번째 골을 터뜨린 오현정 선수가 프리킥을 옆으로 줬고, 자,
지금. 네, 지금 잘 나갔습니다.
패스 좋았죠.
김정남 선수.
슛! 옆그물을 칩니다. 자, 가운데로 브라이언 뒤쪽으로. 자, 이거를 잘 막아냈습니다. 김석범, 김장군 슈팅. 자, 연달아
입니다.
자, 정동우 그대로 오른발 슈팅! 선방해냅니다. 그런 열정을 보여주는 우리 FK리그 선수들인데 많은 팬 여러분이 찾아주시면 뺏어냈습니다. 정동우 그대로 슈팅! 하지만 빗나. 자, 안돼요.
네, 지금.
자, 오른쪽에 정동우, 정동우에게 좋습니다. 자, 그대로 슈팅! 뛰어 안으로 들어갑니다.
네!
정동우가 결국은 반대쪽으로 그대로 슈팅!
네, 지금도. 잘 갔습니다. 패스.
김장군, 승경환!
네, 빨리 줘야죠.
주고받았고요. 그대로 슈팅! 자, 돌아섰죠?
잘 돌아섰습니다.
한 명 제쳐내고 방한익에게! 다시 한번 김장군! 다시 한번 방한익! 그대로 왼발 슈팅 하지만 자, 다시 한번 슈팅!
정의. 또, 보호 차원에서도 신경 써야죠.
예, 안전에도 그대로 슈팅! 하지만 정희연 그대로 슛!
많이,
한민규와 김장군의 싸움 슛! 막아내는 한민규입니다! 자, 다시 보시죠. 살살 다가가서 그대로 슈팅! 골망을 흔듭니다.
네, 지금.